안녕하세요. 뮤직웨이브 색소폰 이준석 원장입니다. 레슨에 대한 소개를 짧게나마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실력 향상을 위한 확실한 레슨을 받고 싶으신 분만 시청 바랍니다. 기본기부터 저 같은 경우는 모든 레슨을 하지만 곡 레슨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보통 곡 레슨의 곡 선정은 배우고 싶으신 분들에 맞춰서 곡을 선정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야만이 음악이 재밌고 즐겁지, 좋아하지 않는 음악을 한다는 자체가 그게 바로 스트레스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곡 선정은 자신이 좋아하는 곡에서 선정을 하고요. 곡이 선정이 됐다면 예를 들어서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김수희의 멍에를 내가 하고 싶다. 곡이 선정이 됐습니다. 그러면 곡이 선정이 됐어요. 그러면 악보를 이렇게 제가 이렇게 마련합니다. 근데 악보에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무것도 그려져 있지 않습니다. 어떻게 연주하라고 나와 있지 않습니다. 연주라는 것은 요리와 같아서요. 맛나게 연주하려면 양념을 잘 하셔야 됩니다. 이와 같이 바꿀 수 있습니다. 이렇게 편곡이 되는 겁니다. 보시면 작게 내셔야 되는 거고, bending하는 거, 비브라토, 또 bending, drop 그런 부분이 돼야 하시고, 이런 꾸미움 이런 것들이 돼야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애드립까지, dead spot 애드립, 실력에 맞게끔 애드립까지 그려드립니다. 보통 여기는 chord tone 애드립을 한 거고요. 여기 E minor 같은 경우는 여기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Pentatonic scale 애드립을 한 겁니다. 여기도 코드 애드립을 넣은 거죠. 그리고 이런 것들도 드랍, 비브라토 이런 식으로 양념이 되셔야 됩니다. 그냥 우리가 악보에 보여있는 것처럼 이런 연주를 하게 되면 책만 읽다 끝나는 겁니다. 책만 읽다 끝나요. 책 읽는 연주를 하면 안 됩니다. 맛있는 연주를 하셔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적용이 되셔야 됩니다. Bending, 비브라토, 드랍 그런 부분들을 세심하게 레슨 때 알려드리고요. 또 예를 들어서 님과 함께, 님과 함께라는 게 노래가 있잖아요. 남진의 님과 함께입니다. 빠른 노래죠. 여기에는 아무 표시가 없지요. 아무런 어떤 연주하라는 표시가 없습니다. 대부분 분들이 그냥 계명만 읽는 거에 바쁘십니다. 그러면 안 됩니다. 님과 함께도 어떻게 바뀌냐? 이런 식으로 바뀌게 되는 거죠. 스타카토 보시면 스타카토, 액센트, 스타카토, 액센트 그런 것이 돼야 되고, 이런 식으로 중간에 실력에 맞게끔 제가 이렇게 악보를 그려드립니다. 이렇게 dead spot 애드립이죠. 때로는 obblicato라고 얘기하죠. Pentatonic으로 애드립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렇게 그려드리고, 이런 식으로 다 슬러할 부분들을 슬러하는 부분 slur, tenuto 하는 부분 이런 식으로 dead spot 애드립, 꾸미움, 이렇게 양념이 들어가셔야만이 된다는 겁니다. 이준석 원장의 레슨은 실전에서 바로 써먹을 수 있는 기본적인 연주기법, 비브라토, bending, 꾸밈, articulation, 스타카토, 뭐 액센트 그런 것들을 세심하게 알려드리고요. 그리고 오브리카토, dead spot 애드립까지 세심하게 그려드립니다. 이 악보를 그려드리면 같이 또 같이 따라하면서 세심하게 체크를 해드리고요. 그리고 모든 레슨은 영상은 녹화가 됩니다. 녹화가 돼서 바로 레슨이 끝나면 바로 카톡으로 전송이 되고요. 또한 이 연주된, 예를 들어서 멍에라는 곡을 내가 레슨을 했다. 그 다음에는 이 그대로 제가 연주를 해드립니다. 실전에서 내가 레슨한 음원을 한번 잠깐 틀어보겠습니다. 녹음을 해서 바로 카톡으로 전송해요. 왜냐면 자꾸 들어보시라고 제가 녹음을 직접 해드리는 겁니다. 네, 이런 식으로 제가 직접 연주를 녹음합니다. 그래서 녹음한 것도 카톡으로 보내드리고 이 레슨한 영상들도 카톡으로 보내드려서 레슨 받으신 분들 레슨에 대한 내용들을 다시 한번 숙지할 수 있게끔 해드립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드리자면 기본적으로 원하신 곡을 선정하고요. 수준에 맞게끔 편곡을 해드리고 수준에 맞게끔 애드립도 그려드립니다. 그래서 바로 모든 레슨이 끝나면 레슨에 대한 영상을 또 카톡으로 보내드리고요. 레슨 곡 녹음을 또 해서 카톡으로 보내드리고요. 그리고 오늘 레슨 받은 곡은 바로 현장에서 바로 프린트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한 주 동안 연습할 수 있게끔 해드리는 겁니다. 네, 이런 식으로 제가 레슨을 진행합니다. 레슨의 방법은 오프라인 레슨, 대면 레슨도 있지만 비대면 레슨도 있습니다. 레슨 안내에 대한 부분들은 영상 하단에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요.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정말로 레슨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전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레슨 안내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